유한양행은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유한양행은 2022년 3월 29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0.34% 하락한 58,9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2월 28일 대비 약 1.38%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1월 11일 67,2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월 28일 54,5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1월 11일 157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10월 27일 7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유한양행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0.25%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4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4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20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2월 28일 가장 많은 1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3월 2일 가장 많은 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9.32%에서 약 17.72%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4월 12일 약 19.48%, 최저 지분율은 2022년 1월 11일 약 16.97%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원이며
2015년 1조 대비 약 52.85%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709억 원으로
2015년 858억 대비 약 마이너스 17.29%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4.12%입니다.
순이익은 약 953억 원으로
2015년 1260억 대비 약 마이너스 24.36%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5.53%입니다.
유한양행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45.24배이며 지난 2015년 24.11배에 비해 약 87.65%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26배이며 지난 2015년 2.23배에 비해 약 1.34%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3.88%, ROE는 4.99%입니다.
유한양행의 시가총액은 4조 3,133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82위, 코스피 종목 기준 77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7,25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2위, 코스피 종목 기준 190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709억 9,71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20위, 코스피 종목 기준 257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6위입니다. 순이익은 953억 3,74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8위, 코스피 종목 기준 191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유한양행에 대해 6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하나금융투자가 가장 높은 가격인 10만 4천 원을 제시하였고 유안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7만 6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88,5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95,800원에서 87,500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63,100원에서 58,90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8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